입니다. 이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고급 마술입니다. 도구도 비싸고. 한번 봐보세요.
아, 해.
지금 배운 건 나중에 하시고.
진짜 비싸, 진짜 비싸.
아니, 다 빼고
음.
이야.
다 빼?
양주병, 양주잔, 양주잔에 양주는 안 들고 사랑의 하트 열매가 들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그건 나중에 하시고 노란 리본을, 이게 리본이 핵심이에요. 리본을 풀렀습니다. 병에서 양주병을 씌워서 기압을 넣습니다. 헛! 사랑의 열매 담고 노란 리본을 풀렀는데 노란 리본이 나오면 기가 막히겠죠.
음식이 하나 있어요? 음식이.
또 나왔네.
음.
와,
박수.
예, 다시 풀을게요.
와,
그러면은 이거 참 지난번 거.
양주병이 오른쪽, 왼쪽에 있었어요.
얼마나 되지?
여러분이 볼 때. 하나, 둘, 흡!
와,
흡!
와.
어,
이건 표시.
다시.
우와!
흡!
오,
어? 뭐야 이거? 그냥 빨리빨리 할게요. 한 번 더. 흡!
오,
좀 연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다시
머플러가 안 나와요?
다시.
한 번 더 해야 돼.
야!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많이 하면 지겨우니까 양주병 세 개로 하는 게 딱 좋겠더라고. 각 병에 다섯 개씩 있는데. 음, 요번엔 노란 손수건을 이 양주병에 묶어보겠습니다. 이쪽에 묶여있죠?
예.
같이 기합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야!
일로 가.
옮겨갔죠.
아,
그 다음 여기서는 이제 잘해야 되는데, 예.
컷.
깜짝 놀라서 참외기 탁 나오길래.
장.
음,
음.
음. 노란 수건이 이쪽에 있다가 없어졌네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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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만 두 개 나오고.
그죠? 예. 빨간 손수건으로 변했습니다.
아, 박수.
이야.
오.
이게 이쪽 다섯 개, 이쪽 다섯 개, 열 개가 있는데 그거는 지루하고 어, 세 개, 세 개로 하면 잘 맞더라고요. 두 개씩 없애고.
어.